금액은 6만 원이고요. 다시 잡았어요. 그래서 저는 원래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가야죠, 6만 원 주면. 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TV의 탁대리입니다. 오늘은 5월 23일 화요일이고요. 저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제 목소리가 조금 안 좋죠, 상태가. <laughs> 지난 주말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 피로 여파가 지금 어제랑 오늘까지 이어지네요. 그래서 지금 몸이 엄청 피곤한 상태입니다. 목이 잠겨서 이게 풀리지가 않아요. 쉴 때 잘 쉬어야 되는데 어제 주말에 좀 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자, 뭐 아무튼 좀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죠. 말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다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어제는 약간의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쇼핑몰 일도 조금 쌓여있고 해가지고 겸사겸사 어제 하루 더 쉬었습니다. 몸도 안 좋고 이래가지고. 근데 그냥 일을 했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네요. 오늘 너무 좀 조용해요. <laughs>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어? 이게 뭐지? 불이 났구만. 이거 불났어, 불났어. 이 불을 누가 이렇게 대고, 아이고, 이거 누가 뭘 버린 것 같은데 이게, 아이고, 뭘 버린 거야 도대체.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누가 뭐 버리고 갔나 봐요.
아, 이렇게 버렸는데? 잠시만, 한 번 더.
아니요, 됐어요. 이건 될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사람들이 그냥 잘 버려야지. 됐어요? 예, 어우, 방금 <clears throat> 지나가다가 누가 박스를 버렸는데 거기에 불이 붙어가지고 연기가 이게 폴폴폴 나는 거야. 아, 깜짝아. 그래서 제가 지금 발로 불이 나게 끄고 있었는데 지나가던 차에서 내리셔가지고 물병으로 그냥 물을 뿌려주셔가지고 금방 껐습니다. 그래도 어우, 다행이죠. 자, 아무튼 저는 상동으로 가면서 첫 콜 잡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목소리가 완전 잠겨가지고 힘들어 죽겠네요. 자, 일단 가시죠. 네, 현재 시간 9시 15분입니다. 자, 여기 바로 삼산동에서 <laughs> 병점 가는 6만원짜리 콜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바로 잡았습니다. 오, 가끔씩 올라온다는 그 <laughs> 아이콘에서 콜을 잡았네요. 저는 일단 병점으로 가고요. 병점이 동탄 쪽 끝에랑 이렇게 맞물려 있어요, 다. 그래가지고 병점에서도 물론 콜이 나올 수 있겠지만 없으면 동탄으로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시간상 나쁘지 않습니다. 나오자마자 이렇게 콜 잡으면은 그거만큼 기분 좋은 게 없습니다.
스타트를 빨리 해야 돈을 많이 벌잖아요. 아, 완전 기분 좋습니다. 일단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점으로 가시죠. 네, 현재 시간 10시 10분입니다. 여기는 화성 진안동이고요. 병점역에서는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외곽지역, 병점 안에서도 외곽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영통으로 가고 싶네요. 영통에서 <laughs> 위례 가는 게 하나 떠 있어요. 아, 가고 싶다. 여기가 일단은 병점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병점으로 들어가서 병점 중심상가 쪽에서 콜을 좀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간 10시 23분입니다. 방금 콜 잡았는데요. 자, 여기 넘어가는 길에 영통 넘어가는 길 중간쯤에서 인천 갑니다. 송도. 금액은 60,000원이고요. 다시 잡았어요. 그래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가야죠, 60,000원 주면. 네, 현재 시간 11시 38분입니다. 저는 여기 송도? 옥련동이라고 하는 게 낫겠네요. 송도 파크자인데 옥련동 바로 라마다 바로 근처입니다. 되게 좋아요. 바로 이제 라마다 옆이라서 콜들이 이제 막 올라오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12시까지는 막 콜이 빠져나가는 콜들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나 잡고 나갈 수 있으면 한 번 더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12시 24분입니다. 와, 대략 한 40분 정도? 45분 가까이 <laughs> 송도에서 시간을 버렸는데, 조금만 기다리면 다 올라갈 것 같은데 콜이 좀 많거든요. 근데 다들 낮은 가격에 다 가시네요. 콜이 많을 때는 조금 골라서 갈 수 있는 여유가 좀 필요한데 마음의 여유들이 다 없으신가 봐요. 그래서 다들 <laughs> 갖고 빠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뭘 잡고 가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다행히 신월동 가는 거 35,000원짜리 콜이 떠가지고 바로 잡았습니다. 네, 신월동 가가지고 화곡동 쪽으로 해가지고 다시 들어오는 거 하나 더 잡고 해서 이렇게 하면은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현재 시간 12시 49분입니다. 여기 아직 송도고요. 캔슬됐어요. 아, 참 어이가. 오늘 바디캠을 갖고 와가지고 이 촬영을 못했는데, 야, 출발하자마자 저희한테 신월동으로만 돼 있어가지고 신월동 어디신가요? 라고 물어봤는데 어딘지도 모르고 왔냐고 하면서 이제 시비를 거는 거죠. 그래서 보여드렸어요. 저희 신월동으로만 표시돼서 위치 모른다. 그래서 정확하게 어디로 찍으면 될까 했더니 뭐 나누리병원 가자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알겠다. 그래서 나누리병원에 출발했어요. 차량이 지프입니다. 지프. 오프로드 차량이에요. 바퀴 크고. <laughs> 그래가지고 오프로드 차량 뭐 차마다 다른데 예전에 제가 몰던 차 중에는 뭐 과속하지 말아달라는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혹시 속도를 좀 올려도 되는 차량이냐, 뭐 고속도로 지나갈 건데 100km 이상 속도를 내도 되는 차량이냐 그랬더니 이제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뭐 가능한데 왜 물어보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고속도로 지나갈 거다 다시 설명을 드렸더니 뭐 가도 된다 얘기하시더라고요. 알겠다라고 하고 다시 출발했어요. 제 여기 이제 팔에 저희 거치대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네, 이제 신호 걸리면서 제가 핸드폰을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전 신호 걸릴 때 좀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왜 자꾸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냐 이거 <laughs> 또 시비 거는 거예요. 핸드폰은 불안하다 이제 또 얘기하시더라고요. 불안하다. 그래서 핸드폰이 팔에 걸려 있는 거고 제가 만지진 않았다, 들고 있는 건 아니다, 그냥 뭐 보는 거다 했더니 불안하다 그러면서 막 시비 걸더니만 차 세우라고 그러더라고요. 알겠다. 바로 차를 세웠어. 와, <laughs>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나 보죠. 오프로드 차, 저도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차가 개인적으로 오프로드 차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저도 <laughs> 기분이 나쁘네요. 방금 이제 사무실 통화해가지고 취소비 10,000원을 주셨어요. 사무실에서 그래도 챙겨주셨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손님이 진짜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참 시간 다 뺏기고 이게 뭡니까. 콜 다 놓치고 참아야죠. 음료수 한 잔 마시면서 마음 비우고 가야죠. 이제 넘어가서 아까 제가 30,000원짜리 노렸잖아요. 이제 인천 시내 들어가는 25,000원짜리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간 1시 13분입니다. 여기 지금 계산동 가는 콜 25,000원짜리 콜이 떠서 그냥 바로 잡았어요. 지금 막 짜증이 올라가지고 주체를 할 수 없는데 일단 콜을 타죠. 콜을 타보고 마음을 좀 가라앉혀요. 계산동 같은 경우는 여기서 경인고속도로 타면은 부평IC에서 빠져가지고 들어가면은 금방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오래 걸리는 콜은 아니고요. 네, 현재 시간 1시 46분입니다. 저는 여기 계산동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가 계양구청이에요. 그래서 지금 계양구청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출발하자마자 근처에 경유 하나 있어가지고 추가요금 5,000원 추가했고요. 멘탈이 아까 나갈 뻔했지만 그래도 <laughs> 간신히 보여졌고 일단 왔습니다. 네, 계양구청 좀 조용하네요. 시가 이제 돼가기 때문에 콜이 좀 많이 떨어질 시간이라 욕심 부리지 않고 한 콜 정도만 더 타고 퇴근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스타트 좋아서 오늘 기분 좋게 괜찮겠구나 이랬는데 송도에서 이렇게 말려버리네요. 인천 빨리 들어오지 말걸. 네, 지금 여기 계양구청 앞에서 산곡동 가는 거 18,000원짜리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자, 일단 산곡동으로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기사가 너무 많아요. <laughs> 빨리 가시죠. 네, 현재 시간 2시 22분입니다. 여기는 산곡동이고요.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아직 3시 전이죠. 한 콜만 더. 사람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45분입니다. 여기는 부평구청이고요. 저는 이제 퇴근하려고 합니다. 좀 더 하나라도 더 타보려고 했는데 너무 조용해요. 그냥 깔끔하게 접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을 하다 보면 뭐 이런 일 저런 일 생기긴 해요. 손님과 트러블이 안 생기려고 이런 것도 준비하고 저런 것도 준비하고 뭐 다 해봐도 결국엔 진상 손님 만나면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막무가내입니다. <laughs> 뭐 이런 일은 늘 생기는 거지만 생길 때마다 또 짜증이 나죠. 그래도 우리는 일을 해야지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빨리 털어버리십시오. 저도 빨리 털어버리고 내일 또 한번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힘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너무 맛이 갔어요. <laughs> 건강 회복부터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이고, 퇴근.